축하합니다. 서상우님, 오랜만에 오셨어요. 축하해주세요. 쉬는 날에 가끔씩 등산을 했었는데 드디어 자전거를 장만했습니다. 와, 축하드려야겠네요. 정말. 안방마님 반대로 제 용돈 모아서요. 빛나는 자전거 타고 달려야 하는데 장마가 다가온다니요 하셨습니다. 안방마님 반대하셨는데 네, 용돈이든 뭐든 이 자전거 무사한 거 맞죠? <laughs> 예. 우리 상우님 때문에라도 올해 장마 잠깐 머물다 물러가길 다 함께 바라야겠습니다. 빛나는 자전거 내돈 내산하신 네, 서상우님 격하게 축하드립니다. 자전거 타고 신나게 달리실 그날 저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